나는 거지야. 나는 거지 릴리. 학교 가는 날이네. 빨리 가야겠다. 야, 너 돈 가져왔지? 아, 아직. 그럼 내일까지 구천 원 가져와. 응, 응. 야, 너 또 릴리 괴롭혀? 그만 좀 괴롭혀라. 아씨, 뭐야. 순두부석이잖아. 그럼 우리가 반장. 가, 간다. 괜찮니? 응, 응. 고마워. 날 위해. 아니야, 별거 아닌데. 아, 그리고 나 삼 학년 오 반이야. 나, 나도. 가, 같이 가자. 그래. 안녕, 얘들아. 선도부장 왔어? 과학실로 가봐. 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. 말했어. 삼천 원 줄 거지? 그래, 그래, 줄게. 그래, 그래, 줄게. 어, 어. 곽 선생님, 부르셨나요? 무슨 소리니? 안 불렀는데. 아, 아, 그래요? 갈게요. 야, 거짓말 사기구나. 뭐, 뭐라고? 누가 시켰는지 말해. 말하라고. 루, 루시가. 야, 루시. 미, 미안. 릴리야, 내 집에 갈래? 뭐라고? 그래. 비, 비웃잖아. 진짜. 우비 팝니다. 우비 팔아요. 우비 두 개만 주세요. 사천 원이죠? 여기요. 가자. 우와. 빨리 가자. 응. 무지개 떴다. 진짜네? 무지개 본 거 처음이야. 도착했다. 여기가 내 집이야. 우와. 아가씨, 밥 드세요. 아, 오늘은 안 먹어. 네, 네. 저 침대는 엄마 침대, 책상은 내 거야. 내 침대로 가자. 아빠 침대도 있는데 아빠는 일 가서. 딸 친구 데리고 온 거야? 엄마한테 말해야지. 안녕하세요. 안녕? 여기서 자고 갈래? 네, 거절할 수는 없으니까요. 내 침, 내 침대로 가자. 내 침대로 가자. 여기가 내 침대야. 와, 화려하다. 잘 자. 응, 너도. 쿨쿨, 쿨쿨. 나도 부자가 되고 싶다. 휴. 이게 뭔 소리야? 음, 잘 잤다. 여기는 애나의 집이잖아. 애나의 집이잖아. 그럼 내가 예나가 된 거야? 예나가 된 거야? 야호! 그럼 애나는 어디 있지? 아가씨, 밥 드셔야죠. 오늘도 안 먹을래. 학교 간다. 룰라라, 룰라라. 휴. 또 이게 뭔 소리야. 쾅! 너 누구세요? 나는 너의 수호자 엘라야. 갑자기 여기 옷이 봐서. 뾰로롱. 난 주문을 외울게. 이게 내 진짜 모습이야. 원래대로 돌아와라. 잠시만요.
이 물을 마셔. 매꿀꺽. 으아! 원래대로 돌아왔잖아. 그 약이 설마 원래대로 돌아왔잖아. 그 약이 설마 돌아온 약이었나 봐. 그래도 부자로 살아서 좋았어. 그렇게 놀렸던 아이는 후회했다. 후회했다. 더 이상 릴리는 부자가 되고 싶지 않다고 생각했다. 여러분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? 저도 부자, 되, 부자가 되고 싶어요. 하지만 너무 욕심 부리지 맙시다. 안녕.